얼굴이 너무 빨개요. 화장을 안 해서 그런가?
나는, 난 얼굴이 더러워요.
홍조가 미쳤네.
지금은 심폐소생술 시험을 받고. 어, 나 눈 진짜 개징그러워. 어, 손 떨리는 거 봐. 응? 나 눈 진짜 개징그러워. 완전 반짝반짝. 지금 시험 다 보고 한 시가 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열두 시 이십이 분.
화장을 안 해서 좀 쌩얼이거든요.
음, 제 남자친구예요.
어. 제 남자친구 저녁 이십 일 남았습니다.
헐, 누군데?
데이식스 영케이.
미친. 진짜 에바다.
제 눈썹 이레짐이 어때요?
눈썹 문신이야?
응.
저 이레짐이 있어요. 등에.
진짜요?
네.
대박.
그래서 확인을 못해요.
대박.
이건 내 썸네일인데? 나 여드름만 좀 포샵으로 없애줘.
아씨.
지금은 누워있습니다요. 롤롤, 어머. 롤롤.
네, 네.
나도. 얼굴 완전, 나 완전 바닥이랑 붙여졌다.
오늘의 오오티디.
난 아무것도, 나 르꼬끄 보인다.
나이키.
보이세요? 나는 르꼬끄. 지금은 기다리는 시간. 다 찍혔어.
<laughs> 그래?
응. 제 첫 친구예요.
진짜 겁대가리 없이 에타에서 친구를 해?
그니까. 나 너무 일찍 왔어. 놀아줄 사람.
나 준비 다 했는데 내가 다 갈게.
<laughs>
<laughs>
부끄러워.
얼굴이 왜 안 빨개진 게 왜 안 돌아오냐고.
내 말이 왜 그래요?
어, 눈 개초롱초롱하다.
그니까 너무 징그럽지 않아? 조명이 너무 많아. 만화 캐릭터 마냥. 봐봐. 아, 약간 가려졌다. 이렇게 해야 돼. 지금 다른 사람들이 시험 보고 있어서 환자분 괜찮으세요가 들리네요.
아무래도 오늘의 엠브이피는 우리가 아닐까.
너야 너. 오늘의 A반 최강 심폐소생술. 음.
어.
일어나겠습니다. 하관이 어머.
너 다리 기길다.
그런 그러게 자세가 미쳤는데요?
어때?
냄새나. 방귀 꼈다 방귀.
요거 지금 단추 하나로 버티고 있다고.
실 하나 실.
아니, 실 하나로.
진짜 미쳤어요.
이거 예은이가 꼬매다 준대요.
<laughs>
예은이네 집에 맡길 거예요.
근데 벌써 동영상이 삼 분이 넘어갔는데. 안녕. 하나, 둘, 셋.
이기.
아, 왜 계속 찍어? <laughs> 끊어야지. 미강이가 한번 해보세요. 응급 인사. 어?
윤정이가 왔어요.
윤정이가 왔어. 어, 과잠 입으셨네.
이거 근데 어디 올라가는 건데?
미강 아이씨, 오랜만에 업로드.
미강티비. 그래서 너네 시험 다 봤어?
어.
나 씨 빡세 좆됐어 좆됐어.
오늘 우리 둘이 오늘 엠브이피야.
야, 제 시험 제 시험 볼 거야 같이.
나 누구랑 누구랑?
랜덤이야.
아, 수, 순서 랜덤이야?
제 시험 볼 것 같아.
누가, 누가 엠브이피야?
우리 둘이.
얘네 둘.
너네 둘이 잘했어?
얘네 둘이 시간 제일 많이 받았을 거야.
엄마.
어, 존나 뭐라 해. 아니 그냥 존나 뭐라 해. 그냥 다 깎아. 그냥 그냥 억까임 억까.
근데 너만 깎인 게 아니라 다들 너처럼 그렇게 깎였어.
아니야, 다 그래 다 그래 다 그래. 그러니까 얘네 유독 얘네 둘 유독 잘한 케이스고 다른 애들은 다 억까임.
좀 조용히 해달라고 했나 봐.
모자 벗고 있지.
아, 벗고 있어.
안에서 조용히 해달라고 했어요.
아가리 합.
잘했어요. 아,
브이로그야? 아, 뭐야?
이거 미강티비 올릴 거예요.
진짜? 미강티비 나 첫, 첫 그거야, 그러면. 첫, 첫 데뷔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첫 데뷔.
원하시면 모자이크 해드려요.
아, 아니요. 저,
괜찮아요. 수익 받으실 거예요?
예. 제가 한 열 분 보면 얼마 주시나요? 아, 근데 그 수익이 어떻게 돼?
음, 구독자 천 명이 돼야 되고 사천 시간인가?
어. 어.
를, 어.
그, 올려야 돼?
그러니까 너네가 내 영상을 사천 시간 동안 봐야 돼.
그래야지 그, 그래야지 그때부터 수익이 나는 거야?
응.
어이, 좀 빡세다잉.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너 이따가 시간 맞춰서 다 와.
두 시에 갈게.
구라치지 마. 내가 두 시부터인데.
음.
어떻게 하지? 야, 근데 그 일 학년은 오늘부터인가?
음.
아니지.
아니, 다음 주부터.
다음 주부터.